첫째 항이 3이고 공비가 2인 등비 수열이고, 그리고 나서 첫째 항부터의 합이 100보다 커진다 그랬어. 그러니까 합을 구하라는 거지. 그 얘기는 등비 수열의 합을 구해달라는 얘기인데, 합 공식이 어떻게 되죠? R-1분의 첫 번째 항 하고요. R의 n제곱 마이너스 1이죠. 적용합시다. 자, 그러면 공비가 2니까 2 빼기 1, 그러면 1이니까 신경 쓸 거 없겠죠? 그래서 SN은 1분의 하고 첫 번째 항이 3이니까 3 곱하기 R의 n제곱 빼기 1, 요게 SN입니다. 근데 그 SN이 100보다 커진대. 커진대. 그렇죠? 요거 찾으시면 된다는 거지. 그러면 이거를 이게 지수 형태니까 막 계산하자 그냥. 자, 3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? 2의 n제곱 빼기 1이 33.3333 이렇게 되겠죠? 그리고 2를 넘어가서 더해질 거 아니야? 그러니까 34. 뭐뭐뭐 이렇게 돼. 자, 그런데 2의 5제곱이 32죠. 그러면 n은 5가 아니라는 거지. 왜냐면 34가 더 크니까. 그래서 2의 6제곱이 64죠. 그러니까 n이라고 하는 녀석은 6 이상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처음으로 했으니까 정답은 1번이 되겠네요.